홈 네트워크 기기를 프로필에 할당하기. 집에서 와이파이로 주로 사용하는 노트북이나 태블릿 같은 기기를 관리하세요. 이 기기들을 자녀 프로필에 할당하면 Quvo 와이파이를 통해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. 홈 화면에서 자녀 프로필을 선택하세요. 홈 네트워크 기기 할당하기를 탭합니다. 시작하기 전에 기능 안내와 팁을 확인해주세요. 프로필에 할당할 기기를 선택합니다. 고 있는 기기가 보이지 않나요? 일부 기기는 개인정보 보호 설정으로 인해 실제 이름 대신 임의의 이름으로 표시될 수 있습니다. 기기를 정확히 식별하려면 자녀 기기에서 설정, 와이파이로 이동하세요. 연결된 Quvo 네트워크 옆에 톱니바퀴 아이콘을 탭합니다. 와이파이 주소 혹은 MAC 주소를 확인하고 메모해두세요. 다시 앱으로 돌아와 각 기기를 탭해 MAC 주소를 확인하고 메모한 주소와 일치하는 기기를 찾습니다. 필요하다면 기기 이름을 변경해 알아보기 쉽게 설정하세요. 기기를 다시 선택한 뒤 저장하기를 탭합니다. 나중에 할당된 기기를 수정하려면 자녀 프로필에 할당된 기기 메뉴에서 우측 하단의 편집 버튼을 탭하세요.